많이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주위 사람하고의 인연이 굉장히 많이 안 좋아. 내년에는 아마 소송에 관련 관재 낀 그런 분들도 좀 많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좀 힘들 것 같아, 쥐띠들은. 뭐 상담 좀 받아서 좀 풀어가시는 방법을 빨리 이렇게 방향을 좀 바꿔서 간다 그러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띠별 운세 보기 전에 잠깐 삼재풀이와 홍수매기 접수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엄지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선생님?
네, 잘 지냈어요.
선생님, 이번에 이제 2022년 쥐띠.
쥐띠, 띠별로 그냥 쥐띠 운세 2022년 쥐띠 전체적으로 아마 많이 나쁠 거예요.
네, 네.
있는 돈도 좀 까먹는다든지 옆에 주위의 사람하고도 인연이 좀 끊어진다든지 여러 가지에서 내년 삼재기도 하고 그래서 좋다 소리는 별로 안 나와. 2022년도에는 굉장히 힘든 한 해가 조금 될 거라고 보여요. 그래서 가능하면 뭐 상담 좀 받아서 좀 풀어가시는 방법을 빨리 이렇게 방향을 좀 바꿔서 간다 그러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쥐띠생들의 특별히 안 좋은 것들은 제가 많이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주위 사람하고의 인연이 굉장히 많이 안 좋아.
어,
다툼도 많이 생기고 내년에는 아마 소송에 관련 관재 낀 그런 분들도 좀 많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좀 힘들 것 같아, 쥐띠들은.
그 중에 좀 최악의 쥐띠가,
최악의 쥐띠가 지금, 최악의 쥐띠는 임자생.
임자생 쥐띠.
예, 임자생 쥐띠가 가장 안 좋을 걸로 보이고, 그나마 나이대가 조금 어리신 분들, 갑자생 이런 분들은 그나마 조금 괜찮아요.
음,
근데 갑자생들도 그나마 이분들에 비해서 괜찮다고 하는 거지, 갑자생이 내년에 들어가면 또 수술을 한다거나 병원에 들락거릴 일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갑자생이 또 내년에 보면 9수예요.
아홉 수에
9수에 삼재다 보니까 또 많은 타격을 입을 걸로 보여요.
삼재가 이제 들어가는 삼재인데, 이때 영향권이 이제 시작,
쥐띠들은 올해부터 삼재 영향권에 들어갔어요.
이미 영향권.
뭐 해가 안 바뀌었지만 원래 우리가 이제 동짓달이 지나고 나면 내년으로 보고 해가 바뀌는 걸로 보고 뭐 신용 운세도 보고 막 이러기도 하는데, 동짓달이 지나지 않았지만 지금도 벌써 영향권에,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갔다고 봐요.
좋은 점은 그래도 좀 없을까요?
좋은 점?
삼재풀이를 했다. 가정하에.
했다 가정하에 뭐 갑자기 잘 된다 이런 건 아니야. 솔직히 그런 건 아니지만 삼재풀이를 해서 안 좋은 걸 막아가고 안 좋지만 평탄하게 가져가는 의미인 거지 뭔가 뭐 운을 받는 게 아니야. 삼재풀이가 운을 받아서 나한테 큰 행운이 생기거나 이런 거는 아니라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까지 바란다면 이건 좀 솔직히 좀 욕심일 수 있어요.
음,
그나마 아무 사고 없이 무탈하게만 넘어가도 그게 어딘데.
음,
한번 오셔갖고 상담을 하시고 다시 오신 분이 계셔. 근데 그분이 다리를 조심하라고 그랬었어요. 그때 내가. 근데 부적이라도 한번 써보고 가지 그랬는데 다음에 올게요.
네.
그러고 갔어. 근데 그 다음에 왔어. 얼마 전에 추석 때.
음,
왔었는데 다리를 다쳤다고 그러고 왔더라고.
아,
그리고 그런 말 있죠. 안 좋은 거는 맞더라. 무당이 하는 말 중에 안 좋은 건 맞더라. 진짜 그런 거 미리 좀 알려드렸었잖아. 알려드렸으면 피해가라고 알려드리는 건데 그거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뭐 작은 방법이라도 취해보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해야 되는 거죠.
음. 쥐띠는 특히 조심.
쥐띠는 무조건 조심.
개인별로 다른 거죠, 선생님?
개인별로 물론 다르죠. 그리고 우리 쥐띠라고 해서 다 안 좋으면 어떡해. 근데 큰 범위 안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걸 봤을 때 안 좋다는 얘기야. 나는 괜찮은데 이러고 댓글 다시는 분들 있더라고. 그런 분들은 개인 점사 보셔야지. 그런 건 아니니까. 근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